안녕하세요, 글로우팩토리 시흥점 카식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GV80 차량이고요. 이 GV80 차량도 글로우 모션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 완료됐어요. 뭐 가공이나 타공 없이 깔끔하게 시공된 GV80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동 걸어서 welcome ceremony부터 한번 보실게요. Welcome ceremony입니다. 네, welcome ceremony 깔끔하게 완료되고 나면 마지막에 저장해 놓은 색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글로우 모션은 순정 연동도 가능하지만 스마트폰 연동으로 커스텀을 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나만의 실내 공간을 연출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스마트폰 연동부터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일단 스마트폰을 보시면 네, 자세히 한번 볼게요. 순정 연동, 그라데이션 랜덤, 단색, 단색 크로스 여러가지 모드가 있고, 여기 보시면 후측방, 차선 이탈, 차로 유지 보조, 깜빡이 무빙 색상 여러가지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 메뉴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셋업을 눌러서 자동차 메뉴를 들어가신 다음에 차량에서 라이트, 실내 모드 조명 들어가시는 밝기, 원하시는 밝기로 선택하실 수 있으시고요. 색상 네, 눌러주시면 단색 컬러부터 시작해서 백색도 표현 기가 막히게 잘 되고요. 이렇게 멀티컬러 표현도 야무지게 잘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원래 순정에 있던 그 라인 자체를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표현해 드렸기 때문에 이질감 없이 완벽하게 표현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또한 지금 보시면 제가 깜빡이를 한번 켜볼게요. 깜빡이도 이렇게 멋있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 깜빡이도 색상을 아까 보여드렸던 그 메뉴에서 색상을 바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제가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린색, 뭐 좀 진한 그린색, 그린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멋진 표현을 할 수, 할 수 있고요. 또한 비상 깜빡이를 켜게 되면 양쪽에서 이렇게 표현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어, 또 공조 모드 같은 경우도 저희 글로우모션 같은 경우는 벤츠와 동일하게 어, 물 흐르듯이 온도에 따라서 색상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온도를 올리면 올릴 때마다 이렇게 빨간색에 따뜻하게 따뜻한 느낌의 빨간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고요. 온도를 내리면 내릴 때마다 시원한 느낌의 파란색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순정 라인 그대로 살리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꺾어지는 부위도 보시면 네, 이렇게 이어지듯이 깔끔하게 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그 이후에 또 기능이 보시면 지금 그 후진할 때는 엠비언트가 꺼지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후진 기어를 넣어 보겠습니다. 한번 넣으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진 기어입니다. 자, 엠비언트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쁘게 꺼지고 다시 한번 더. 네. 후진할 때 집중해서 후진 주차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표현을 할 수 있게 해놨고요. 어, 그리고 스텔스 감지 모드, 차선 이탈 어시스트, 후측방 어시스트 기능 뒤에 이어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해 두었습니다. 아, 또한 한 가지 더 있죠. 이렇게 보시면 도어 오픈 감지 모드라고 해서 안전한 승하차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멋진 색상 표현이 되고 있는데, 이거 역시 색상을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렇게 색상도 변환이 가능하니까 편하신 컬러로 멀티 컬러로 표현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색상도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 가능하니까 뭐 원하는 기능들은 다 온오프도 쉽게 가능하지만 쉽게 색상 변경까지 가능하십니다. 네, 스포츠 모드와 그리고 음악 반응 모드도 여섯 가지의 모드가 있기 때문에 기분 전환이 필요하실 때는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제가 설명은 다 드렸는데, 여기서 재미난 기능이, 요즘은 이제 내비게이션에서 주소 같은 거 찾을 때 보통은, 어, 음성 인식 기능 버튼을 눌러서 음성으로 이제는 주소도 찾고 몇 가지 검색도 하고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미난 기능을 넣었는데, 음악, 음성 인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오늘 날씨 어때?
현재 아년동은 맑아요. 이비하는 흐리겠어요.
주행은 영하 일 도에서 이 도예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이에요.
네, 이렇게 음성인식 기능을 눌렀을 때는 어, 엠비언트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앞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또 멋진 퍼포먼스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어두운 곳 주행 시 밝기 낮춤이라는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면 야간에 주행 중에는 밝기가 자동적으로 어두워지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뒤이어서 보실 차선 이탈 어시스트, 후측방 어시스트, 그리고 스텔스 기능 감지 모드까지 한번 확인해 봐 주시고요. 어, 저희 글로우모션은 어, 대한민국에서 특허청에서 특허를 받은 안전한 엠비언트고요. 케이씨 인증을 기본적으로 받은 멋진 제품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삼성화재에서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일억 원까지 가입되어 있어서 더욱더 믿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멋진 제품입니다. 어, 이와 같이 동일한 시공은 전국에 있는 글로우 팩토리 지점에서 시공이 가능하시고요. 네이버에서 글로우 팩토리라고 검색해 주시면 가까운 지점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 참, welcome을 봤으니까 goodbye도 봐야겠죠. 굿바이 세레모니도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굿바이 세레모니까지 완료되고 하차하시면 배터리 방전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완벽하게 제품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GV80 글로우모션 엠비언트 시공 후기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백 미터 앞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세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스텔스 감지 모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브이팔십도 야간에 주행 중에 라이트를 안 켜면 네, 이렇게 요란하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요란하게 움직이는 거는 지금 현재 주행 중인데, 야간에 주행 중인데 라이트가 지금 꺼져 있다라고 지금 안내를 해주는 겁니다. 빨리 라이트를 켜달라고 안내해 주는 거기 때문에 라이트만 켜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고요. 어, 야간에 어, 그 고속도로나 도로에서 라이트를 안 켜고 주행하시는 경우에는 본인에게도 위험하지만 타인에게도 굉장히 위험을 주기 때문에 저희 글로우 모션 시공된 차량이라도 어, 이런 위험한 차량은 안 만들고자 이렇게 스텔스 감지 모드라는 멋진 기능을 넣어놨습니다. 지금 주행 모드고요. 라이트를 끄면 이렇게 나오고요. 다시 오토를 놓으면 정상적으로 색상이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 안전운전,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Really wanna be is a connected high. You and I, pinnacle climactic vibe. Show me yours, I show you mine. You don't have to pretend we're shy. Let's forget the nine to five. I just wanna feel alive. Take it slow, let it go. Roll down all the windows. Show me yours, I show you mine. You don't have to pretend to shy.